그러니까 내가 이것을 먹었을 때 관절 연골까지 얼마나 가느냐 차이가 있다는 얘기예요. 그게 좀 논란이 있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박정관의 관절연구소. 저는 정형외과 전문의 박정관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관절 영양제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진료실에 들어오시는 많은 분들이 저에게 좀 물어보세요. 관절 영양제 선물 받았는데 이거 먹어도 돼요? 저 이거 부모님에게 이번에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 괜찮을까요? 제일 좋은 관절 영양제가 뭔가요? 이런 질문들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제가 좀 공부를 해봤습니다. 사실 저도 뭐 정형외과 전문의라 그동안 이제 수술하고 약 처방하고 이러긴 했지만 관절 영양제에 대해서는 사실 전문가가 아니거든요. 그래서 과연 내가 약을 먹는다면 무슨 약 먹을까? 그리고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. 관절 영양제는 도움이 됩니다. 유럽에서는 이제 두 가지로 구분을 해요. 시라도아 그리고 시사도아. 시라도아에 들어가는 R은 rapid예요. 빠른 속효성 관절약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. 시사도아는 슬로우, 지연성, 천천히 효과가 좀 나와요. 그래서 빠른 약은 당연히 병원에서 우리가 처방전 받아서 먹는 약들이에요. 가장 대표적인 게 비스테로이드성 소염 진통제가 되겠죠. 흔히 뭐 엔세이드라고 표현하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수많은 진통제들이 빠르게 속효성으로 작용을 하는 약제가 되겠고요. 오늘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관절 영양제는 시사도아, 서서히 약효가 발현을 합니다. 그래서 관절 영양제는 적어도 한 달, 두 달 이상 복용을 했을 때 천천히 관절에 나빠지는 것을 막는다, 이렇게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관절 보조제들이 각 성분마다 하루에 이제 권장량이 있습니다. 그래서 권장량을 가장 이제 많이 좀 충족시키는 정도의 범위에서 적절한 가격대의 약을 보조제로 드시는 것을 권해드리겠고요. 만약에 내가 약값이 부담된다 이럴 때는 방법이 있죠. 정형외과 병원에 가셔서 관절을 관리하는 약들로 알려진 약들 중에 의료보험이 되는 약들이 좀 있습니다. 보통 우리나라에서는 세 가지 약들이 많이 사용되고 있어요. 레일라, 조인스, 이모튼 이런 약들이 생약제제로 만들어져서 위에 큰 부담 없이 장기간 복용할 수 있는 약으로 되어 있고 의료보험도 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시중에서 파는 관절 보호제의 뭐 삼분의 일 정도 가격이면은 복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도 보통 그런 약제들과 함께 통증이 좀 있을 때는 소염 진통제 두 가지를 이렇게 병행해서 처방을 많이 해드리고 있거든요. 관절 보호하면서 통증도 잡는 그런 식으로 치료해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글루코사민과 콘드로이친 그리고 히알루론산은 관절 연골을 구성하는 성분들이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이것을 먹었을 때 관절 연골까지 얼마나 가느냐 차이가 있다는 얘기예요. 그게 좀 논란이 있습니다. 하지만 저는 이제 만약 복용을 했다 했는데 도움을 내가 느꼈다 라고 하면은 저는 약 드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. 글루코사민 같은 경우는 당뇨가 있으시거나 이럴 때는 혈당을 조금 올릴 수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냥 영양제라고 쉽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런 약을 먹었을 때도 만약에 당이 올라간 거다 하실 때는 그런 영양제는 빼고 드시는 게 좋겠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최근에 또 많이 나오는 것들이 항염 효과를 많이 강조를 합니다. 가장 대표적인 게 엠에스엠, 흔히 뭐 식이유황이라 부르는데요. 이건 이제 사이토카인이라는 염증 매개 물질을 좀 낮춘다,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뉴질랜드에서 나오는 홍합을 이용한 초록잎 홍합 관련 약품들도 꽤 많이 있어요. 마찬가지 뭐 드시면서 효과를 보셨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그리고 이제 최근에 나오는 논문들의 초록잎 홍합과 엠에스엠은 꽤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그런데 아직은 그 논문에 절대 수가 많진 않아요. 그래서 제가 확실하게 효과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기는 그렇지만, 분명한 것은 이제 엠에스엠과 초록잎 홍합도 드시면서 운동을 꼭 병행하는 게 효과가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그래서 운동을 좀 즐겨 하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식이유황, 엠에스엠이나 초록잎 홍합 제품들 함께 복용하면서 운동을 했을 때 내 몸이 더 가볍다라고 느껴진다면 복용하시는 거 괜찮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그러면 과연 저 같으면 뭘 먹겠냐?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고순도의 콘드로이친, 엠에스엠 혹은 초록잎 홍합 조합으로 관절 영양제를 먹을 것 같습니다. 물론 이제 자기에게 맞는 게 다 달라요. 정리해서 관절 영양제는 절대적으로 치료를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정말 말 그대로 내 건강을 위한 보조제 역할로 잘 활용하면 건강한 관절 잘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저는 그래서 이제 관절 영양제가 얼마나 효과가 있을까에 대해서 물으신다면 노화 방지 화장품하고 비슷하게 대입해서 설명을 좀 드려요. 아무리 열심히 발라도 이십 대 피부로 못 돌아갑니다. 관절 영양제도 마찬가지예요. 한 번 망가지면 더 이상 회복은 어렵다는 얘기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관절은 꼭 망가지기 전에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사실 영양제보다 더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체중 관리, 적절한 운동, 그리고 나쁜 자세를 피하는 방법, 그리고 방치하지 않기가 되겠고요. 거기에 플러스로 관절 영양제를 나에게 맞는 것을 찾아서 복용하신다면 그게 가장 좋은 치료 방법이다, 관절염 예방 방법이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관절 영양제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아마 궁금하신 사항들 많으실 텐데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아는 한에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